안녕하세요, 불량개미입니다. 오늘이 이십삼 년 일월 사일 수요일이죠. 음, 아침에 지수가 좀 밀리다가 음, 오, 아침장 잠깐 밀린 다음에 바로 다시 복구를 했는데, 음, 이게 기술적인 반등 같은데, 어, 이 자리에서 뭐 지수가 돌아선다고 미수몰빵하거나 뭐 그렇게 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이게 이, 이 지수가 뭐 갈라면 이제 이 원 갈라면 요 큰 매물 큰 저항대, 요 저항대를 갖다 뚫어 올려야지만, 뚫어 올려서 여기 안착을 해야지만 가는 거거든요. 지금은 여기 일봉상이 입선 맞고 떨어질 수도 있고, 뭐 한 제가 봤을 때는 한 칠백 포인트에서 일 차적인 저항을 맞을 것 같아요. 맞고 빠질 수도 있고, 아니면은 조금 더 올라가다가 다시 눌림 나올 수 있으니까 되도록이면 소극적인 매매 또는 주면 챙기는 매매 꼭 하시기 바랍니다. 뭐 코스피도 마찬가지죠. 코스피도 지금 한 이십 선까지 열려가는 있는데, 근데 위험하니까 지금 쫓아가는 그런 매매는 조금 자제했으면 하는, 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음, 오늘 이제 카페 올려놓은 좀 한번, 아 맞다, 웨이버스 일날 올려놨는데 어저께도 영상 찍었는데 찍어 올려놨죠. 근데 뭐 오늘 상에 갔는데 저런 종목들의 형태를 잘 한번 보시라고 올려놓은 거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종목들을 계속 공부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코스메카 코리아하고 어, 샤페론, 그 다음 와이아이케이, 뭐 프롬바이오 오늘 좀 많이 올려놨네요. 예, 이제 코스메카 코리아 먼저 한번 보고 넘어갈게요. 이 코스메카 코리아라는 종목을 올리는데 여러분들도 보시면은 이 종목이 음, 하방으로 가는지 상방으로 가는지 아니면 추세가 돌렸는지 이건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요런 자리에서 지금 지지받는 자리들이죠. 이게 튀었다가 우리가 보통 이때 튀면은 강하게 올라가면 이때 추격해가지고 이런 꼭지에 많이 물린단 말이에요. 되도록이면 추격하지 마시고 이게 튀었던 종목들을 옆에 간종으로 놔두시고 어, 간종에 관심 종목에다 넣어 두시는 거죠. 넣어 뒀다가 그 다음에 눌러줬을 때 이 일봉상 이 노란선이 이십 선이거든요. 이 이십 선을 지켜주는 종목들을 보시고 요런 자리가 매수 자리가 되니까 요런 자리에서 진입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힘이 들어오고 힘이 빠졌을 때 거래량이 들어오고 옆으로 조정받을 때는 거래량이 죽으면서 이십 선을 지켜주는 종목들, 그런 종목들이 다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많다는 거죠.
그리고 오늘 이 코스메카 코리아를 올려놓은 이유는 이렇게 다시 뚫었는데 똑같죠. 요때랑 비슷한데 지금 여기 이십 선 지켜주고 있거든요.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백사십 선을 지금 뚫어 갖고 한번 쉬었다 내려왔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사백팔십 선을 뚫어 올라갈 가능성이 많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이런 꼭지가 아니고 단기적이지만 이런 꼭지가 아닌, 이런 꼭지가 아닌 지금 상황에서는 이십 선 근처니까 이런 자리에서 진입해서 사백팔십 선이나 또는 이런 전고 자리까지 한번 노려보시라고 올리는 겁니다. 한번 공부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올려놓은 종목이 이제 사페론이라는 종목인데요. 샤페론 같은 경우는 십이월 달에도 계속 말씀드렸죠. 요 자리 이십 선 이탈하면은 밑으로 대칭으로 요 밑에 저점까지 빠질 수 있다고 제가 몇 번 언급했던 종목인데, 어, 지금 추세가 음, 만들어지고 있거든요. 여기 앞에 요때 실패를 해가지고 이십 선에서 다시 눌러서 다시 올라가고 있는데, 요때 매물을 갖다가 지금 뚫어 올렸단 말이에요. 그 뚫어 올리면은 전 고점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한 번 더 갈 수 있는 그런 힘이 있으니까, 이 추세가 지금 하방이 아니잖아요. 그죠? 이게 흘러가는 방향이 밑으로 이렇게 내려왔다가 다시 튀었는데, 이 올라가는 봉 크기보다 내려온 크기보다 안 올라갔다는 거예요. 작단 말이에요. 그리고 다시 또 하방으로 내려왔단 말이에요. 그죠? 내려왔는데 요때까지는 지금 하방이란 말이에요. 근데 요 위에서는 지금 이십 선을 계속 지켜주면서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단 말이에요. 들어왔으니까 이 종목은 요 자리만 이탈하지 않으면은 단기적으로 요 자리 좀, 좀 길게 보면 밑에 자리지만 짧게 보면 요 자리 또는 이십 선만 이탈하지 않으면은 앞으로 우상향할 수 있다는 거죠, 이 종목들은. 그래서 이 종목 올려놨는데 오늘도 한 팔 퍼센트 가까이 튀어 올랐죠. 이런 종목들이 어, 이런 자리에서 이십 선에서 맞고 반등 나오는 자리들을 여러분들이 공부를 한번 해보시면은 어, 다음부터는 찾기가 쉬울 거예요. 그럼 남들보다 조금 더 빨리 매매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와이아이케이라는 종목인데요. 음, 반도체 관련주죠. 반도체 관련주인데 이 종목도 아직 살아 있습니다. 아직 제가 이 볼베 일 차적으로 요 자리가 이제 장자리이기 때문에 오늘 만약에 이 자리를 뚫어 올리면은 요런 자리까지 올라갈 거고, 만약에 못 뚫어 올리면은 여기 다시 요 안에서 놀 거란 말이에요. 노는데 만약에 요 날의 종가 즉 이십 선을 이탈하지 않으면은 이 종목은 다시 한 번 더 위로 발산할 수 있는 그런 충분한 여지가 있어요. 물론 빠질 수도 있지만은 그러니까 손절을 꼭 잡고 하셔야 된다는 거죠. 일봉상 이십 선을 손절 잡으시고 이탈하면 손절하시고 다시 올라오면 진입하시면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올려놓은 종목이 프롬바이오라는 종목이죠. 프롬바이오는 여러분들도 보시면 알겠지만 음, 이렇게 크게 놓고 보면은 이렇게 쭉 하방 신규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종목인데 쭉 내려가던 종목이, 그죠? 쭉 하방으로 이렇게 내려갔죠. 어.
이렇게 쭉 내려가던 종목이, 그죠? 여기서 저점을 갖다가 살짝 들어 올렸단 말이에요. 들어 올리고 들어 올렸는데 이렇게 짧게 보시면은 이런 형국이거든요. 지금 누군가가 장기 이평선 이백사십 선을 터치를 했단 말이에요. 거래량이 트이면서 그럼 저점을 높였죠. 높였는데 이 종목이 이탈을 하려면 이 자리에서 이탈을 해버려야 돼요. 이 자리를 깨버리는데 안 깨고 지금 저점을 살살 높여가면서 우상향 하고 있는 추세거든요. 누군가 들어와서 이런 식으로 삼각 수렴하고 있죠. 그리고 이 이백사십 선이거든요. 이 까만 선이 이백사십 선인데 이때 터치하고 근처 갔다가 또 이렇게 왔다가 뚫었다가 눌렀다가 다시 올라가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요때 간격보다는 지금 간격이 좁아졌단 말이에요. 이 움직이는 폭 자체가. 그러면 여기서 이십 선을 지켜주는 자리에서 만약에 안 빠지고 다시 거래량이 한번 들어온다면 이런 종목은 이렇게 뚫었다가 다시 눌렀다 요렇게 갈 가능성이 많다는 거죠. 바로 갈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뚫어서 눌러주면 요런 자리를 한번 노려볼 수 있다는 거죠. 이 추세가 서서히 바뀌고 있는 자리라서 대신에 요 흐름을 이탈하면은 이 종목은 하면 안 되겠죠. 요 흐름을 이탈하면은 밑으로 빠져버리면은 대충으로 빠지기 때문에 많이 빠집니다. 그래서 요 추세만 지켜준 우상향으로 지금 단기적인 우상향을 하고 있으니까 요런 자리가 되거든요. 요런 이렇게 되니까 요런 자리가 매수 타점이 되는 거예요. 뚫고 눌러줄 때 다시 들어가면 된다는 거죠. 어, 주식을 할 때는 이 차트의 흐름 방향성을 꼭 보셔야 돼요. 이 종목이 옆으로 조정을 받는지 아니면 누군가가 들어오고 있는지 또는 하방으로 가고 있는지 우상향하고 있는지를 먼저 파악한 다음에, 아, 이 종목에서 내가 먹을 구간이, 내가 먹을 수 있는 구간이 얼만큼 되는지를 파악하고 그 다음에 이제 진입을 하는 거, 타점을 잡아서 진입을 하는 거죠. 뭐 비슷한 종목이 이녹스 첨단소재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여기 있는 저항대를 갖다가 뚫어 올렸단 말이에요. 뚫어 올렸으면 눌러주면 이십 선짜리 이탈 안 시켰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런 종목들은 요거는 위에 있는 장기 이평선까지 짧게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종목들은 장기 이평선까지 갈 가능성이 많다는 거죠. 왜냐, 여기 강력한 지지라인이 형성됐거든요. 그리고 이십 선하고 이격도 좁혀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눌림이 나와도 이십 선까지 나오기 때문에 얼마 안 나온다는 거죠. 빠져도. 다시 반등이 나오면은 십 퍼센트 정도의 예, 음, 먹을 구간이 있다는 거죠. 십 퍼센트 안에서 내가 삼 퍼센트를 먹든 오 퍼센트를 먹든 그 이제 플랜을 짜서 여러분들이 꼭 수익 내는 구도를 만들어 가는 거죠. 그 다음에 한 종목 있었는데 J, 아, 케이엔제이인가? 아, 요 종목도 있죠. 요 종목도 보시면은 이렇게 쭉 하방으로 내려, 요, 여기서 추세를 갖다가 이탈을 했단 말이에요. 이탈했기 때문에 요런 이제 하방의 흐름이 나왔죠. 근데 요 추세에서 지금 요 추세에서 이 하방으로 가는 추세에서 지금 이 추세를 갖다 들어 올리는 패턴이 나오고, 그럼 요 자리에서 다시 이렇게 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 J, 케이엔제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 흐름이, 흐름이 요런 자리 이십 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지금 여기 강력한 지지라인이 형성됐거든요. 이 자리만 이탈하지 않으면 이런 종목 위로 장대 양봉이 한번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한번 공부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웨이버스는 뭐 여러분들 뭐 설명을 드려서 어제 설명을 드렸는데 웨이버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조금 전에 설명했던 거랑 똑같아요. 여기에 있는 저항대를 갖다가 뚫어 올렸단 말이에요. 누군가가 분명히 여기서 개입이 되고 들어왔고 뚫었다가 다시 여기 뚫었는데 빠져나간 흔적이 없어요. 그러면 즉 다시 말해서 눌렀다가도 일봉상 이십 선만 다시 뚫어 올린다면 이런 종목들은 위로 발산할 수 있다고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이런 종목들은 이제 제가 말하는 종목 이런 고점이 아니고 지금적으로 물론 요때 잡았으면 요때 고점이 아닐 수도 있겠죠. 이십 선하고 이익도 안 벌어지고 있는 상황일 수 있겠지만은 근데 결과론적으로 지금 이 상황에서 봤을 때는 여기가 엄청난 고점이었죠. 그래서 손절은 꼭 하시라는 거죠. 요 흐름 자체에서 이십 선을 이탈해버리면은 이십 선 이탈하면 대칭으로 빠지는 가능성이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십 선 이탈하면 꼭 손절하시고 다시 올라오면 진입하시라는 게 이제 밑에까지 쭉 빠졌다가 음 뭐 수익이 나면 얼마 안 나니까 손절을 하고 다시 잡는 게 수익은 엄청나게 크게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추격은 추격을 계속 해가지고 한번 먹다 보면은 그게 참 습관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습관을 갖다가 여러분들이 고쳐야 돼요. 그래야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조금 안전하게 매매할 수 있다는 거죠. 음, 아까 아침에 올려놓은 제약주도 한국 화장품 제조도 제가 한번 보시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자, 보시면은 요 지금 이 사백팔십 선을 지켜주고 있거든요. 요 라인에 요 자리만 이탈 안 하면은 이런 종목은 한 번 더 이렇게 위로 대칭으로 빠졌다가 다시 올라가면은 여기서 지지만 받는다면 다시 대칭으로 또 갈 수도 있어요. 뭐 지금 중국하고 뭐 중국 뭐 No Korea 뭐 어쩌고 저쩌고 했었는데 뭐 그거하고는 또 주식은 반대로 가니까 이런 종목도 한번 관심 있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대신 이탈하면은 꼭 손절을 하셔야 돼요. 들어갈 때는 매수를 할 때는 꼭 음, 손절가를 먼저 정한 다음에 그 다음에 목표가를 어느 정도 내가 먹어야겠다고 생각하고 그 목표가를 잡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오늘 하루도 고생 많았고요. 지수가 아직 완전히 돌아선 게 아니니까 어, 소극적인 매매 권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았습니다. 그리고 좋아요랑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